7번의 산행, 7번의 같은 코스, 같은 신발, 바지, 가방, 그리고 너무나도 다른 4가지 티셔츠. 패션을 좋아하시는 패션을 좋아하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여름 동안 등산을 조금 했었습니다. 비싼 기능성 티셔츠는 무슨 차이가 있을지 궁금해서요. 파타고니아 캐필린, 아크테릭스 코막, 블랙다이아몬드 리듬티, 오들로 7택, 다들 아웃도어에서 좀 치는 티셔츠들이죠. 거기에 비교를 위해 나이키 드라이핏도 입었습니다. 이 중에 누가 가장 땀을 빨리 잘 말릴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모르겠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날씨였습니다. 온도는 비슷할지라도 바람이 엄청 부는 날에는 올라가면서 땀이 다 식어버렸습니다. 또 어느 날은 비가 와서 젖어버리고 그렇게 다시 산을 오를 때는 날씨가 너무 시원해져 버렸죠. 그래도 제가 이번 테스트에서 얻은 몇 가지 느낀 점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덥고 습한 날은 답이 없다. 산을 10분만 올라가도 땀 범벅이 됩니다. 원단이 마르는 속도가 아무리 빠르다고 한들 몸에서 나는 땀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정상에 올라가면 모두 완전히 젖었죠. 한여름 습한 한국에서 이런 기능성 티셔츠의 효과는 기대하기 어려울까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아웃도어 메리노울 티셔츠는 진짜 냄새가 안 난다. 이 블랙 다이아몬드 리듬티는 메리노울과 나일론으로 만든 원단입니다. 정말 압도적으로 땀 냄새가 안 납니다. 마치 이 안에서 무슨 냄새 분자만 골라서 죽여버린 듯 아무 냄새도 나지 않습니다. 다른 티셔츠와 비교해봐도 압도적으로 차이가 느껴집니다. 어쨌든 이번 테스트는 실패했습니다. 그래도 이번 테스트를 통해 더 정확하고 여러분이 와닿을 만한 방식들 생각해봤는데 내년 여름에는 더 재밌는 이야기 보실 수 있도록 잘 준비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